예, 이번 판은 단일 모드인데 킨드레드 5명, 적팀은 다리우스 5명입니다.
모든 생명은
나 top에서 다리 만나서 다리 발랐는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영원
나 이거 알아. 패시브가 이렇게 조준한 다음에 걔 죽이면은 이게 올라가잖아.
아는 거지.
피해량이 1.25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정글이면 W를 찍으라고? 어차피 근데 이거 먹으면 2렙 되는데 뭐 상관 있나? 너와 나의 마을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또 비로그인 시청자분들도 반갑고요. 6분이나 또 시청을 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생긴 건 약간 AP 같이 생겼는데 약간 퀸이랑 칼리스타랑 베인이랑 막 합쳐놓은 것 같아. 한 명 왜 어디 갔냐? 한 명 어디 갔냐? 죽일까? 뭔데? 리신은 괜찮지. jungling은 좀 힘든 편이에요.
곧 모두가 우릴 알게 될 거야.
제가 봤을 땐. 제가 하던 정글러들에 비해서는 jungling이 굉장히 힘든 편입니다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, 굉장히 아프다. 진짜. 진심 굉장히 아프다. 먹을 수 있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굉장히 힘들게 먹었습니다. 일단 원래 제가 950원을 모으고 가는데 jungling이 얼마나 거지 같으면 모을 수가 없어요. 포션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. 포식자를 가야 되나? 애들 그냥 던지네. 아, 짜증나. 킨드레드 하고 싶다고 해서 킨드레드 했으면 좀 제대로 하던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칼서렌 합시다. 그냥 킨드레드를 느껴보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W를 쓰고 Q를 쓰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2초로 줄어요. 그래서 쓸만한 스킬입니다. 연계해서 쓰기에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좀 아닌 것 같아. 아니, 상대 다리라 지는 건 좀 아니야. 내가 킨드 할 때 다리를 만났었거든? 근데 다리 이겼어 내가. 그 다리가 못하는 다리였는지는 몰라도 난 이겼었기 때문에 다리여서 진다고 하기에는 좀 그래.
늑대는 죽지 않고 하는 또 긴장해요.
여기 봐봐. 여긴 또 이기고 있어. 그래도 그럭저럭. 여기도 안 죽는데 그냥 얘 보대들이 못하거나 그냥 너무 질겜 유저라서 던지는 거야. 아이씨. 스킬 설명? 스킬 설명이요. 내가 잘 몰라. 근데 솔직히 말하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뭘 알아야 스킬 설명을 해줄 텐데 나도 내 스킬을 잘 모르거든. 일단 나중에 집에 가서 이렇게 정글 돌 때 돌러 올 때 말해줄게. 나도 한번 읽어보고. 이는 슬로우 같은 거예요. 베인처럼 세 대를 때리면 슬로우가 걸리고 물리 피해를 더 입힙니다. 아, 마비시켜서 그냥 슬로우 하는 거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3타인가 2타를 때리면 어떻게 되죠? 두 번 더 공격하면 세 번째 공격 시 늑대가 적을 덮치게 된대요. 늑대는 해당 체력의 5%, 그리고 개수에 따른 그 정도의 피해를 입히네요.
팔아. 팔아, 씨.
우릴 두려워할수록 우린 더 강해지지.
이게 기본 지속 효과가 이동시, 그러니까 야스오처럼 이동시 이게 100이 되면 그 기본 공격 시 75만큼, 이건 계속 오를 것 같아요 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무적은 전부 다 같이 해요. 우리 또 두리안 형님 반갑고요.
지금이야.
그래서 이 궁이 잘 써야 돼.
배고픔은 어떤 거야?
그렇지. 바드 같은 거지, 바드 같은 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봇이 너무 던져버리니까 게임 자체가 재미가 없다 지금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우린 꿈이 아니야. 그 꿈을 깨워줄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제야 포식자가 나온 8분 정도에 포식자가 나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갱은 한 번도 안 가고 했을 때 8분 정도. jungling이 조금 늦었다는 걸 감안하면 다음번에 할 때는 그래도 한 7분 후반대에는 나올 수 있게끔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봐봐, 이거 미드는 이기잖아. 얘네가 너무 못하는 거라니까. 그리고 제가 해본 결과 선모랑은 아니에요. 라인 쓸 때 선모랑보다는 트포를 가거나 좀 tanky한 템을 먼저 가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순전히 제 생각이지만
마음껏 즐겨.
쟤네 왜 이렇게 못해? 다리 못 쓰는 듯. 근데 우리 팀 지고 있어, 친구야.
그렇죠. 칼리스타랑 조금 비슷한 면은, 예, 없잖아 있습니다.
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.
이건 뭔지 저도 모르겠어요. 여기 뜨는 거.
그럼 안 되고 말고.
아, 안 돼. 아이씨, 안 되는데. 어휴, 못 잡을 뻔했다.
끝을 위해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.
뭐야.
존재하지 않는 것만이 진정한
강타로 딱 잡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, 형님들. 전멸 구르고 강타! 강타! 뭐야? 왜 이렇게 센데? 궁도 못 쓰고 죽었네. 뭐 저래 쎄.
결국 더 빨리 잡히겠지.
다리 상대법? 그냥 뛰어댕기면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삶을 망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.
그게 다리 상대법일걸? 와, 이거 너무 센데. 칼 써, 칼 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재미없는, 아니, 여기서 하기에 정말 재미없는 캐릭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왜 하자고 했는지 이해할 수 없는, 반성해야 돼 솔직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누가 하자고 했는지도 모르겠다 씨.
너는 날 주인들을 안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쟤들 별로 재미없을걸.
아름다움은 사그러들기 마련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름다움.
칼린 좀 웃기겠지. 응. 막지마 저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쭉 밀어라 쭉. 아, 아니 궁 맞았으면 죽었겠다 씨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Oh yes 킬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모든 건 결국
아 근데 솔직히 말파 할 때는 저도 그래도 궁으로 박치기하고 막 그래서 기분이 더럽진 않았는데 이거는 좀 기분이 더러워 솔직히 말하면.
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은 다 무의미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렇지 않니? 보는 사람들도 별로 노잼인고.
생명은 우리가
아, 존나 세네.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어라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아, 근데 난 좀 잘하지 않니?
없습니다.
난 좀 괜찮게 하고 있어. 난 괜찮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 범위에서 벗어났겠지. 아유, 캐리 안 되지. 내가 어떻게 캐리를 해. 아, 바이 스킨 사고 싶다.
함께 가요.
라이엇이 드디어 바이에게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. 정말 기쁜 소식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.
마음껏 즐겨.
너 죽어라, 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현재 하팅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내일은 희망일 뿐 약속된 건 없어.
누구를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. 다 똑같이 생겼는데. 씨. 팔고 트포 나오겠지? 우와! 오, 한 번 끌리니까 <laughs> 진짜 존냐 가야겠는데 이거? 아니, 적팀한테도 궁 써주는 건데 이걸 왜 쓰고 앉았지? 야스오 스킨이 얼마나 많냐? 이쁜 거 엄청 많잖아. 바이는 하나도 없어.
학살 중입니다.
이제 나 이번에 나온 게 제일 예쁜 거고.
날뛰고 있습니다.
아까 그 미드 했던 애 빼고는 다 못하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<laughs> 질샷해도 안 되는 건 뭐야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저들의 눈은 내가
사정거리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진짜 사기캐 정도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
곧 모두가 우릴 알게 될 거야.
야, 덮치자 이거. 야, 일로와 일로와. 어디 가냐. 일로와 오라고.
지금 여기선 안 돼.
아이씨, 너무 세다. 아니, 얘 뭐 하는데? 아, 진짜 짜증난다. 진짜 템 봐라 이씨. 아휴, 킨드레드 귀엽다 하고 있다. 빨리 칼 써나 칩시다. 진짜 썰엔 안 치면 진짜 양심 없는 양심불량자들이다. 아, 치자 좀 얘들아. 아, 못 이겨. 좀 한 명 쳐 그냥. 아,
처형되었습니다.
운명의 씨줄과 날씨를 우리.
한 명 치니까 두 명 다 치네 씨. 정말 다시는 킨드레드 하자는 녀석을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.